제이든 맛있어?
네.
무슨 맛이야?
까까.
무슨 맛이야?
까까.
까까 맛이야?
네.
그거 무슨 맛이야?
까까.
바나나 맛.
까까.
응, 바나나 맛. 맛있어요? 엄마도 줄 거야? 엄마 줄 거야? 안 줄 거야? 엄마 왜 안 줄 거야? 엄마 안 줄 거야? 엄마가 사줬는데?
네.
엄마가 사줬는데 엄마 안 줄 거야? 엄마 먹고 싶어.
엄마 사줘야 돼.
어, 저것도 엄마가 사줬지. 근데 이거 까까도 엄마가 사줬잖아. 엄마 줘야지.
안 먹어.
엄마 좀 줘.
안 먹어.
엄마 한 개만.
안 먹어.
하나만 줘.
안 먹어. 안 먹어.
안 먹어? 엄마 안 먹어?
기기.
제이든 거야?
네.
엄마는?
기기가.
<laughs>
부지.
뭐지?
비행기. 비행기.
비행기야?
네. 비행기 뚜다.
어, 비행기 출동했어.
오빠, 오빠,
응, 응.
오빠, 오빠. 아빠, 아빠, 아빠.
아빠는 줄 거야?
네.
엄마는 안 줄 거야?
아빠,
엄마 하나만.
아빠.
엄마 한 개만 줘.
안 먹어.
안 줘?
기기.
제이든 거야?
아빠다.
아빠다.